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Daily Defense 시간입니다. 오늘은 역시 또 정말 우려스러운 이야기 하겠습니다. 우리 국방부, 우리 정부가 제정신인지 정말 참 어이가 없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국민은 북한의 총구 앞으로, 그리고 군단 대화력전은 무력화시키는 이 정책, 바로 DMZ 둘레길 이야기입니다. 신인균의 국방TV는 이렇게 국방, 외교, 안보 소식을 누구보다도 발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해서 공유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언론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4월 3일, 4월 4일 이 언론에서 보도된 내용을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정부 DMZ 평화둘레길 사업을 일방적으로 강행하고 있는데요. 자, 정부가 9.19 군사합의 이후에 남북 간 군사적 긴장 완화 상황을 반영하여 국민들이 평화와 안보 현주소를 체험할 수 있는 DMZ 평화둘레길을 파주, 철원, 고성에 조성해 4월 말부터 개방할 예정이다. 비무장지대 관할권을 가진 유엔사와는 아직 협의 중이나 긍정적이며 관광객들은 군단 특공연대 병력의 경호를 받으며 차량, 도보로 둘레길을 이용할 것이다. 일단 고성 지역만 우선 개방하고 파주와 철원은 차후에 개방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원래는 이제 파주, 철원, 고성 세 군데를 전부 4월 말에 개방하려고 했는데 완전히 십자포화가 터지니까 일단 한 발 물러서서 서울 북쪽에 있는, 사실 대단히 위험해지죠. 서울이 북쪽에 이런 것을 만든다면. 그래서 서울이 위험해질 수 있는, 즉 그래서 여론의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다운을 하고 고성은 그대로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북쪽은 그래도 추후에 개방을 하겠다라는 뜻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보도가 나와 있는데요. 이 사항을 가지고 이게 도대체 안보적으로 군사적으로 얼마나 위험한 행위인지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무장지대 평화둘레길이란 뭐냐? 이게 이 사업을 주관하는 5개 부처에서 공동으로 낸 보도자료를 그대로 지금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정부 5개 부처 그리고 3개 지방자치단체 공동으로 추진되는 사업이다. 전쟁 상흔과 분단의 상징이었던 DMZ를 평화와 번영의 전진기지를 넘어 세계 평화의 상징으로 거듭나게 한다는 목표로 추진되는 DMZ 내 민간인 관광사업이다. 이렇게 지금 보도자료에 밝히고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대단히 바람직하고 멋진 그런 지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DMZ를 평화 번영의 전진기지를 넘어 세계 평화의 상징으로 거듭나게 한다라는 목표, 이 목표는 정말 좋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하고 그 목표로 지금 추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DMZ를 세계 평화의 상징으로 거듭나게 하려면 지금 평화체제가 구축이 된 다음에 해야 됩니다. 지금 평화체제 구축됐습니까? 북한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 군사회담에도 나오고 있지 않지요. 그리고 어떠한 군사합의도 듣지 않지요. 화살머리 고지에서 남북 유해 공동 발굴을 하기 위해서 거의 전차 기동로 같은 도로를 닦아놨더니 그게 지금 나오고 있지도 않지요. 그런데 무슨 평화 번영의 세계 평화의 상징으로 지금 만들겠다는 겁니까? 일단 북한을 이런 평화 무드에 동참을 시켜서 안전이 확보된 다음에 이런 일을 해야 평화의 상징이 될 수가 있는 것인데, 안전이 확보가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정부의 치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아마 이번에 보궐선거 있었죠. 여당이 지금 뭐 거의 뭐 참패를 한 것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거기에 뭐 활용을 하려고 했던 것인지, 뭐 저는 뭐 정치평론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기가 막히게 이제 그런 쪽으로 지금 활용을 하는 거예요. 평화 확보됐습니까? 안 됐죠. 자, 어디에 하겠다는 것이냐? 바로 동부전선에는 고성지역입니다. 금강산 전망대, 통일전망대 일원을 이렇게 해서 가겠다는 것이고, GP가 아니고 GOP가 아니고 DMZ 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비무장지대 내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철원의 백마고지, 그리고 이번에 그 공동유해 발굴을 위해서 전차 기동로 같은 엄청나게 넓은 도로를 닦아놓은 그 화살머리 고지까지 또 이렇게 둘레길을 만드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이제 서부전선 제일 중요한 곳이죠. 1사단이 지키고 있는 임진각에서부터 도라산 전망대, 그리고 1사단 내에 철거되어 있는 GP까지 그렇게 또 둘레길을 만들어서 관광을 시키겠다 이겁니다. 자, 문제는 이 세 가지다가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를 안고 있어요. 어떤 문제냐? 일단 파주와 철원은 6.25 또는 그 이전부터 고구려, 신라, 백제가 싸우던 그 시절, 그리고 조선과 청나라, 청나라가 조선을 짓밟던 그 시절, 그리고 6.25 이 모든 전쟁에서 수도 서울, 한양을 공격하기 위해서 기동을 하는 중요 기동축선입니다. 앞으로의 전쟁도 혹시 전쟁이 벌어진다면, 서울을 공격한다면 반드시 이 지역으로 양갈래로 나누어서 서울을 공격할 겁니다. 이 엄청난 자리에 우리의 무장력을 약화시키고 또 제가 이제 이로 인해서 어떻게 우리가 약화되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 앞으로 그렇게 해서 이런 구멍을 엄청나게 큰 구멍을 만들어 버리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평소에 아주 안보에 대해서 걱정하고 안보에 대해서 대단히 신중하게 행보를 해오던 어떤 그 정치 세력이 이런 일을 벌인다라고 하면은 아, 대비도 많이 되어 있겠구나. 또 정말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렇게 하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정부가 안보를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보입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보다는 북한의 안전을 더 생각한다는 그런 평가 아주 많습니다. 그런 의심을 보내는 노출이 아주 많아요. 그러면서 서울을 공격할 수 있는 이 중요한 축선 두 개를 열어놓는 것. 그리고 이 강원도 고성, 이제 여러 역풍을 맞으니까 서울하고 제일 먼 곳을 이제 이렇게 열어놓겠다는 것인데, 여기가 어디냐? 지금 22사단이 지키고 있는 곳입니다. 22사단 여러분 잘 아시죠? 노크 귀순 사건, 임병장 총기 난사 사건, 이런 사건들이 벌어졌던 곳이에요. 임병장, 2014년도 임병장 탈영 총기 난사 사건 왜 벌어졌습니까? 워낙 방어해야 되고 경계해야 되는 지역이 넓다 보니까 병사들이 스트레스를 받은 거예요. 잠도 못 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스트레스 때문에 가 작용이 되어서 발생한 사건이다 라는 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 22사단 지역은 지도에 보시듯이 이렇게 위로 쑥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방어해야 되는, 경계해야 되는 지역이 다른 사단에 비해서 거의 두 배입니다. 두 배. 그리고 당연히 이 태백산맥 엄청난 산악지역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경계가 대단히 힘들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또 다시 길을 뚫어서 이런 일을 하겠다. 뭐 노크 기순 아니라 아예 그냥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짓거리들을 지금 하겠다. 아무것도 모르는 오직 북한하고의 관계에서만 생각하는 청와대가 이런 일을 벌인다라고 하면은 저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에도 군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국방부는 누구보다도 잘 아는 그런 조직입니다. 이거를 yes라고 해줍니까? 이거를 yes라고 해주는 그 군인들 당장 옷 벗겨야 됩니다. 지금 못 벗기면은 나중에라도 밝혀내서 전부 불명예 처리를 시켜야 됩니다. 정말 나쁜 사람, 모르고 하는 것보다 알면서 동조하는 자들이 더 나쁜 놈들입니다.
자, 선추진 후협의 그렇게 급했습니까? 자, 정부 관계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DMZ 평화 둘레길 관련해서 관할권을 가진 유엔사와의 협의 중이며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곧 유엔사령관 승인이 날 것이다. 유엔사령관은 우리 주한미군 사령관 에이브람스 대장이죠. 당초 서부, 중부, 동부전선 각 한 개소를 4월 말에 동시 개방한 것을 목표했으나 안전상 미흡한 부분을 보완해서 파주 철원 지역은 5, 6월 이후에 개방할 것이다. 정부 유관부처와 지자체는 물론 유엔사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으나 해당 사업과 관련해서 북측에는 아직 통보하지 않은 상태다. 라고 문화일보는 4월 3일 날 보도했습니다. 자, 이거 정말 기가 막힌 내용이에요. 어떻게 기가 막히냐? 유엔 사령관 승인 아직 안 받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정경두 국방부 장관 미국에 가서 미 국방부 장관과 협의하고 있죠. 그 협의 내용 당연히 정상회담 관련한 뭐 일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 내용 들어있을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 대한 어떤 그 군사적 압박을 뒤로 미루는 뭔가 또 부탁을 또 다른 채널로 또 하러 갔겠죠. 자, 이 정부의 치적을 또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의 의지를 실현하기 위해서 국방부 장관이 유엔 사령관과의 협의도 거치지 않고 지금 미국에 가서 분명히 이 협의를 하고 있을 겁니다. 자, 미국과 우리는 그동안 어떤 협의를 해오고 그동안 어떤 의견적 대립을 해왔습니까? 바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해왔고, 우리는 9,999억 원에서 스톱했습니다. 미국은 1조 3천억, 1조 2천억, 1조 1천억 원이라도 하자. 계속 뒤로 양보를 했죠. 그런데 우리는 안 된다. 1조 원은 절대 넘길 수 없다. 왜? 그거는 뭐 이미지가 우리는 1조 원 이하로 지켜냈다라는 이미지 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왔는데, 자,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러면 앞으로 우리 정부가, 우리 군이 겨우 이거 하나 얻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국민들이 모르는 대가를 아마 미국에게 뭉텅뭉텅 떼줄 겁니다. 국방부 장관 그걸 위해서 우리 군이 희생해야 되는 것, 우리 국민의 세금이 희생해야 되는 부분, 아무 죄책감 없이 야, 돈 더 줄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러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 그래왔던 사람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겨우 이거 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의 세금을 그렇게 낭비하는 협상을 하는 것이 우리 국가 리더입니까? 국가 지도자입니까?
정말 분노가 정말 치밀어 오릅니다. 또 결국 파주 철원 5, 6월에 개방하겠다는 겁니다. 파주 철원 개방하면 우리 서울 정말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왜 위험에 빠지게 되냐? 제가 추후 조금 있다가 그 군사적인 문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있습니다. 해당 사업과 관련해서 북측에는 아직 통보하지 않은 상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DMZ에 들어갔을 때, 민간인들이 DMZ에 들어갔을 때 북측의 기관총 사정거리에 들어갑니다. 공용화기 사정권에 들어갑니다. 북측이, 북한 놈들이 이거 갑자기 난 좀 위험스럽다 라고 판단해서 현장, 우리도 현장에서 판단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현장에서 판단해서 이거 좀 위험하다 이거 라고 판단해서 방아쇠를 당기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는 겁니다. 다 죽는 겁니다. 자, 북한하고 우리가 사이가 좋을 때 사고 안 났습니까? 제2연평해전 어떻게 됐습니까? 김대중 대통령 때, 노벨상을 받은 김대중 대통령 때 한국과 터키가 월드컵 3, 4위전을 치르는 그날 북한이 우리를 기습 공격해서 장병 6명이 수장됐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사이가 좋아서 금강산 관광을 보내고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 국민 50대의 아주머니 박왕자 씨를 북한군이 조준사격에서 피살시켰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누가 장담합니까? 더군다나 북측이 아직 통보도 안 한 상태입니다. 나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북한 놈들. 이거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또 이자들이 책임지기는 또 싫은가 봅니다. 책임지기는. 기가 막힌 말 하고 있습니다. 아주 비겁하고 더러운 놈들입니다. 이거. 자, 군관계자예요. 군관계자. 제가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국방부 대변인 아니면 국방부 부대변인 뭐 이런 사람이겠죠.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비겁한 X입니다. 100% 안전하다고 군인 입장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자, 그런 거 보니까 국방부 부대변인이겠네요. GP 후방지역이기 때문에 안전이 확보된 상태라고 생각하면 된다. 100% 안전하다고 군인 입장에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안전이 확보된 상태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 국방부 부대변인은 지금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합참의장을 할 때 합참 정훈공보실장으로 데리고 있던 사람이에요. 즉 정경두 국방부 장관 자기가 말 잘 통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국방부 장관 갈 때 또 데리고 갔습니다. 부대변인으로. 대변인은 민간인이죠. 기자를 대변인으로 임명을 했고 합참의장 시절에 데리고 있던 정훈공보실장을 지금 데리고 와서 부대변인을 시켰어요. 아마 부대변인인 것 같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100% 안전하다고 군인 입장에서 <laughs> 말씀드릴 수 없지만 자기 보고 책임지라고 할까봐 이런 비급한 X들이 어디 있어요. 자, 나중에 사고 나서 우리 국민들 죽으면 아, 난 그때 안전하다고 100% 안전 담보됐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지 않느냐라고 발뺌하겠다는 것이죠. 차량에 방탄조끼와 헬멧은 구비해두지만 상시 착용은 하지 않을 것이다. 방탄조끼, 헬멧 착용 상시 안 하겠다 이거예요. 왜? 그거 하려면 되게 귀찮거든요. 또 일반인 아마 이 아가씨, 젊은 아가씨들 혹시 여기 포함된다면 그 입기 되게 무겁습니다. 힘들어요. 방탄 헬멧 오래 쓰고 해서 머리 빨개질 것 같아요. 무거워서. 이거 방탄조끼 입고 있으면 걸음도 잘 못 걸어요. 체력이 약한 사람들은. 무거우니까. 그 상시 착용하지 않을 것이다. 기가 차는 것이죠. 그런데 제일 문제가 이겁니다. 군단 특공 인원들이 관광객에 대한 경호작전을 펼칠 것이며 관광객 이동 시 감시장비를 이용해 북한군의 총안구를 면밀히 관찰하는 등 대응태세를 철저히 갖추겠다. 관광객 관광 잘하라고 우리 군단의 특공연대들 불러서 같이 걷게 하고 예? 아, 열심히 둘레길 걸으세요. 우리 총 들고 안내해 드릴게요. 같이 걸어주고 매일매일 같이 걸어주고 또 우리 경계병들은 야, 세계 평화를 위해서 관광 잘하세요. 제가 열심히 북한 놈들 지금 GPS 혹시 총구가 나오는지 제가 열심히 봐드릴게요. 온 이 지역을 비상 걸어 놓겠다 이겁니다. 이 미친 짓 아닙니까 이거? 이런 짓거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미지를 위해서, 오직 이미지를 위해서. 우리 남북관계 잘 되고 있다. 그 이미지를 위해서 이런 진짜 XX들이 어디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되었을 때 군사적으로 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정말 황당한 또 정말 우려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일단 북한군 GP 최소 1.5km에서 2km 앞으로 우리 관광객들이 가게 됩니다. 북한군 GP에는 14.5mm ZPU4 고사총 있습니다. 분당 2400발이 나갑니다. 14.5mm. 이건 장갑차도 뚫어요. 그런 게 분당 2400발이 나가는 게 북한군 GP에 있습니다. 사정거리 8km나 됩니다. 우리 찝차들, 관광객들 타고 있는 찝차들 맞으면 가루돼 버려요. 장갑차도 그냥 뚫어버리는데요. 82mm 비반충포, 사정거리가 4.4km입니다. 이건 뭐 화학탄, 뭐 성형작약탄, 이런 여러 가지 그 탄두를 장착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일반 고폭탄에 쇠구슬이 무려 750개가 들어있습니다. 쇠구슬이 750개가 들어서 그냥 흩뿌려버립니다. 그 맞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군에 예전에 클레모아라고 있었죠. 쇠구슬 날리는 거. 그런 것처럼 750개의 쇠구슬 날려버려요. 그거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습니다. 군단 특공연대 애들은 안 죽습니까? 걔들도 다 우리 소중한 아들들이에요. 왜 관광하는데 걔들 데리고 가서 호위시키고 관광하겠다는 겁니까? 오직 이것은 우리가 남북관계 이렇게 잘하고 있어 라는 그 이미지 때문에 왜 내 아들들을 거기다가 떼약볕에 또는 폭풍 한설에 관광객들 관광하는데 위험한 사지로 내몹니까? 73식 대대기관총, 이거는 7.62mm인데요. 사정거리 1km입니다. 분당 700발 나갑니다. 우리 방탄조끼 입고 있는다 하더라도 이거 소총탄밖에 못 막아요. 소총탄. 5.56mm 소총탄밖에 못 막아요. 7.62mm 기관총 못 막습니다. 그런데 소총탄이라 하더라도 우리 방탄조끼 뭐 다 막고 이거 아닙니다. 요만큼만 막습니다. 요만큼만. 심장, 폐, 딱 요 부분만 막습니다. 그 외에는 그러니까 즉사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준 게 방탄조끼지 그것만 있으면 아무것도 다치지 않아. 절대로 아닙니다. 이런 짓을 하고 지금 관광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문제가 있습니다. 군단 특공연대가 경호하니까 괜찮다. 자, 군단 특공연대가 어떤 임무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군단장이 직접 작전 통제하는 군단 직할 경보병 부대입니다. 군단 전투 지경선 내에 국지도발 작전과 요인 경호 등 임무를 수행하면서 유사시에 적지종심작전, 군단 작전 지역 내 적 후방 타격 등의 비정규전 임무를 수행합니다. 제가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평소에 북한이 어떤 게릴라를 사용해서 우리에게 그 국지도발 하면 그것들을 섬멸하는 그런 임무를 하죠. 두 번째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인데, 유사시에 적진에 침투해서 화력 유도를 합니다. 자, 실제로 가보니까 뭐 UAV, 뭐 위성 이런 걸로 다 보죠. 그런데 그런 것들로 보는 것하고 진짜 가서 보는 것하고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특공연대를 보내가지고, 자, 여기에 탱크가 몇 대 있다, 여기에 포는 어떻게 은신해 있다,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좌표를 우리 군단 포병에게 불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군단 특공이 적지, 적 후방에 침투해가지고 적의 은신해 있는 모습들, 자, 여기는 한 100명 정도, 여기는 한 50명 정도가 숨어 있다. 그럼 여기는 포탄 몇 발, 여기는 포탄 몇 발 보내달라. 이런 걸 이제 군단 포병에 다 연락하죠. 그럼 군단 포병은 그 좌표대로 또 어떤 그 수량대로 그쪽에다가 사격을 해주는 겁니다. 그 임무하러 적지 중심, 즉 적 후방에 비트 파고 은밀하게 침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엄청난 일을 하는 것이죠.
자, 이 군단 특공연대들 이런 중요한 일을 하는데 평소에 훈련하지 않고 어떻게 유사시에 적 후방에 들어가서 비트 파고 이런 위험한 일을 한단 말입니까? 요즘은요, 군대도 삼직제 철저하게 돌아갑니다. 휴식, 훈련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훈련하면 휴식합니다. 그런데 이런 임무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휴식해야죠. 임무하면 휴식하고 임무하면 휴식하고 매일 관광객 들어오고 또 임무하면 또 휴식하고. 진짜 중요한 대화력전 수행 임무 어떻게 합니까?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파주, 철원 이 지역에 적들이 우리 서울을 향해서 어마어마한 포를 쏠 겁니다. 그리고 우리 그 지역 전방에 있는 우리 아군 중요한 시설들을 향해서 어마어마한 포를 퍼부을 겁니다. 그걸 우리 군단 특공들이 들어가서 다 좌표를 따가지고 우리 군단 포병들에게 불러주면 군단 포병들이 그걸 제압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걸 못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 파주 방어선 뚫리죠. 철원 방어선 뚫리죠. 연천 방어선 뚫리죠. 어떻게 됩니까? 서울로, 은평구로, 노원구로 그냥 북한군들 물밀듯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 사이에는 파주 수십만 우리 국민 살고 계시죠. 파주 밑에 고양 100만 명 살고 있죠. 연천 철원 밑에 의정부, 동두천 거기도 수십만 명 살고 있죠. 그분들 다 죽어도 좋습니까? 청와대 이미지를 위해서 이따위 짓을 하고 있습니다. 파주 철원 절대로 특공 대원들을 이런 일에 시켜서 훈련을 못하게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대화력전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1군단 그리고 6군단, 5군단, 2군단, 3군단, 여기는 특공연대가 있어요. 연대가 있죠. 대대가 3개 있습니다. 그런데 8군단은 특공연대가 아니고 그냥 대대가 하나 있어요. 대대가 하나. 이 대대를 관광객 경호하는 데 보내겠다. 그러면은 대대원들 전부 관광객 경호하는 데 보내면 적지종심, 대화력전 임무, 훈련 언제 누가 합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5군단 특공연대, 1군단 특공연대 돌아가면서 하면은 훈련은 언제 합니까? 여기는 정말 중요하죠. 파주 앞, 연천 철원 앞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렇게 교묘하게 우리 군사 대비태세를 무너뜨리는 이 정책, 언뜻 보면은 평화를 위해서 평화의 상징인 이런 관광을 하는 척 하면서 사실은 이렇게 우리 군사력을 무너뜨려버리는 이런 정책들 정말 교묘하죠. 이거 정말 나쁜 X들입니다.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절대 이거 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하겠다고 한 국방부 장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정책실 전부 옷 벗겨야 됩니다. 나중에 다 수사해야 됩니다. 이 진짜 나쁜 X들입니다. 국민을 사지로 내몰려 안단다는 우리 정부 제정신입니까? 개성공단 2천만 평에 빨리 사람들 집어넣어서 국민들을 인질로 삼겠다. DMZ 평화둘레길 또 만들어서 우리 대화력전 제일 중요한 축선인 파주, 철원 이 축선의 대화력전 무너뜨려가지고 그냥 북한 인민군 동지들이 밀고 내려오면 확 열어제칠 수 있는 그 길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라는 아이디어 아닐까? 그런 의심이 왜 들까요, 제가 지금? 이거 정말 우리 국민들 막아야 됩니다. 이 국방부 우리가 단죄해야 됩니다. 언론에서는 이런 자세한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군사적으로 약간 지식이 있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정말 안보를 무너뜨리는 우리 대화력전, 서울의 대화력전을 1군단의 전력과 5군단의 전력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릴 수 있는 엄청난 일을 벌이고 있는 작전이다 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정말 비분강개한 마음으로 오늘 방송 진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